주말 뉴욕 증시는 피씨이 물가지수의 파도를 무난하게 넘기면서 이제 상승 출발을 했다가 막판에 미 국채금리 상승에 부담을 느낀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차익 실현에 몰리면서 급락이 나오긴 했지만 뭐 주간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 양호한 한 주, 유월 또 그리고 이 분기 마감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우리 K증시 새로운 한 주, 그리고 칠월 또 삼 분기, 그다음에 하반기 스타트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 미국 인플레이션의 추가 둔화 가능성 나오면서 동시에 연준 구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가 되살아났다는 게 제일 반갑죠. 사실 지난주부터 어, 달러 인덱스랑 원달러 환율이 먼저 자세를 낮추면서 피씨이 발표를 앞둔 긴장에 잠시 어떤 휴식 같은 역할을 해줬는데, 막상 우리가 아, 금요일 마감 후에 피씨이는 잘 넘겼고, 어, 그 밖에도 많은 재료들이 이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더욱 그 월요병 예방주사격으로다가 우리 내일 뉴스 미리 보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주말에 도대체 뭔 그런 난리들이 있었냐. 이거는 어, 먼저 예정됐던 미국의 오월 피씨이 물가지수, 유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여기다가 바이든 대 트럼프, 트럼프 대 바이든의 어, 첫 티비 토론, 여기에 대한 월가의 반응까지 있었습니다. 먼저, 어, 티비 토론부터 정리를 해드리면은, 사실 이 두 양반 티비 토론은 앞으로도 계속 잡혀 있는데, 사실 뭐 여기서 나올 얘기는 뭐 뻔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이번 또 한 번으로 뭐 누가 이겼다 이런 의미 부여는 조금 성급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지금 현재 워싱턴에서는 정말 개떡 같은 시나리오가 <laughs> 또 돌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트럼프 바이든 이 두 사람이 결국 번갈아 가면서 십육 년을 대통령 해먹을 수 있다. 이게 뭔 얘기냐면은 미국 대통령은 이제 아시다시피 사 년 중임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까지 할 수 있고, 그럼 이번에 만약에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 된다고 해도 어, 지난번에 한 번 했으니까 이번에는 한 번밖에 못 해요. 근데 이제 이번에 그런 바이든이 트럼프한테 양보를 해서 트럼프가 대통령 된 다음에 사 년 동안 이제 이 기 임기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바이든한테 정권을 물려줘가지고 어, 바이든이 트럼프랑 똑같이 이제 한 번 건너뛰고 집권 이 기를 물려받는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바이든 트럼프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일 인당 팔 년씩 총 십육 년을 해먹는 거죠. 진짜 그 말로만 들어도 끔찍한 시나리오가 아닐 수 없는데, 지금 워싱턴에서는 아 진짜로 이럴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티비 토론을 내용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뭐 이민, 낙태, 대중동 외교 이런 건 다 빼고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 두 사람의 경제 정책하고 기후 변화에 대한 입장차, 이렇게가 이제 핵심인데, 어, 우선 경제에 대해서는 트럼프가 먼저 치고 나와가지고 이제 현직 대통령이 바이든이니까 이제 먼저 공격을 들어갔는데, 그놈의 열린 지갑 프로젝트, 이게 이제 지난 그 코로나 때 그 핑계로 돈 왕창 푸는 바람에 지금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의 몸살을 앓고 있다. 그런데 결국 바이든 네 임기 중에 인플레이션 제대로 때려잡지도 못했지 않냐, 이렇게 이제 트럼프가 선제 공격을 하니까 바이든이 아니 정작 너 트럼프 시절에는 재정적자 얼마 늘려놨는지 넌 기억도 못하냐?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서 후버 빼고 임기 중 재정적자 어, 증가율이 네가 투탑이었다. 이렇게 이제 바이든이 또 역공 들어갔고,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월가 반응이 야 이거 봐라, 만약에 이거 트럼프가 다시 돌아오든가 아니면 바이든이 재선을 하든지 간에 둘 다 어, 인플레이션 잡고 긴축 재정도 어, 밀어붙인다고 설치겠구나. 그럼 당연히 연준도 매파적인 통화정책으로 화음을 맞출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래서 바로 어, 미 국채금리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어, 건강 이슈, 고령 요거 관련해가지고 트럼프가 나는 인지력 테스트 두 번 다 만점 받았고 골프 대회에서 우승도 했을 정도로 지금 건강하다. 근데 너 바이든은 공식 석상에서 벌써 치매 논란 일으킨 것만 벌써 몇 번째냐 이렇게 또 도발을 하니까 바이든이 야 그래봤자 너랑 나랑 세 살 차인데 어? 나는 현직 대통령 임기 수행하는 동안 그 정말 까다로운 그 협상 딜도 다 성사를 시켰다. 그러면서 꺼내든 게 바로 삼성전자의 미국 투자 유치를 내가 이뤄냈다고. 그러니까 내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증거로 삼성전자를 <laughs> 갖다가 붙였어. 이게 그 지난번에 바이든이 방한해가지고 윤 대통령하고 이재용 회장하고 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서 셋이 사진 찍고 뭐 이제 반도체 공장 둘러보고 이걸 말하는 것 같죠. 하여간 이렇게 이제 응수를 합니다. 아, 근데 이제 티비 토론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아무래도 이제 현직 대통령이 시비 털릴 게 많으니까 이제 바이든이 점점 수세에 몰리기 시작을 했고요. 또 그러면서 트럼프가 워낙에 또 이거 말 잘하잖아. 그리고 또, 어, 이, 어, 단어 구사도 빠르다 보니까 바이든이 좀 버벅거리고 이러는 게 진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생중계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기후변화에 대한 이제 입장차가 결정적으로 이제 갈라졌는데, 트럼프는 그 파리 기후변화 협약이 돈지랄이었다고. 그래서 내가 탈퇴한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바이든은 트럼프 너는 임기 중에 환경을 위해서 도대체 한 일이 뭐냐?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또 본인의 친환경 탄소 중립 정책을 부각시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야 그럼 네가 집권하는 동안 구체적으로 무슨 성과가 있었냐 기후변화에. 어, 지구온난화가 갑자기 팍 식어버렸냐, 아니면 자연재해가 멈췄냐, 그것도 아니면 네가 그렇게 돈 쳐들여가지고 결국 나온 성과가 뭐냐, 이렇게 이제 몰아세우니까 바이든이 아 그건 이제부터 보면 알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약간 자기 재선의 이런 기후변화 성과의 시차를 어, 확인해야 되는 어떤 명분으로 끌어다 붙였어요. 당연히 트럼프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막 코웃음을 쳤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국의 그 대선 후보 첫 어, 티비 토론은 결국 트럼프의 판정승으로 끝이 났는데, 그래서 이제 월가 최대 수혜주인 부동산 에너지 업종 그리고 어, 대형 아이비들이 화답을 했고, 그 다음에 좀 디테일을 보자면은 우선 경제에서는 트럼프가 승리, 그 다음에 이민 낙태 기후위기 쪽에서는 바이든 승리, 그 다음에 건강 문제랑 러우 전쟁 그리고 대중동 외교 쪽에서는 역시 트럼프의 승리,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뭐 어떤 게 가산점이 높다 작다 뭐 이런 거는 아직 미국 대선 오 개월씩이나 남았기 때문에 벌써부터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고, 거기다 이제 그 swing state, 즉 어, 미국 내 경합주에서 이런 각 이슈에 대한 어떤 민감도가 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판정승으로 트럼프의 승리가 나왔다고까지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서양 사람들이 워낙 내기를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벳페어라고 이제 유명한 실시간 베팅 사이트가 있는데 보니까 어, 한국에서는 그래도 접속은 가능하거든요. 돈은 못 걸어도. 근데 여기 나 지금 미국에서는 아예 여기 벳페어 접속 자체가 제한돼 있네. 하여튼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번 티비 토론 직후에 트럼프의 승리 가능성이 세 배 정도. 그러니까 이제 배당률이 낮을수록 어, 이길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 이제 또 특이한 거는 사실 지난 대선만 해도 거의 이제 양자 대결의 배팅이 주였다면 이번에는 여기 이제 민주당 쪽에 미셸 오바마, 캐멀라 해리스, 그다음 캘리포니아 주지사 그 개빈 뉴섬, 심지어 힐러리 클린턴까지 지금 베팅이 다 형성이 돼 있고요. 대신에 이제 공화당은 뭐 그냥 형식적으로 트럼프 대안으로 케네디 주니어 정도 있는데 확률은 거의 뭐 빵에 가깝습니다. 아, 그래서 이건 뭘 의미하느냐. 이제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 전에 바이든이 혹시라도 뭔가, 어, 유고의 상황이 생길 경우를, 그러니까 유고 해서 그냥, 예, 하늘나라로 <laughs> 이런 상황이 생길 경우를 현재 베팅 사이트에서도 감안하고 다른 대안에까지 저렇게, 어, 베팅이 형성돼 있다는 거죠. 뭐 아직 기간은 많이 남았지만 과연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이 다시 재선이 된다고 한들 과연 이걸 올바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솔직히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여기 이제 얘네들이 사실 뭐 스포츠부터 이렇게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해간 내기에 환장한 애들이어가지고 밥만 먹고 이것만 들여다보고 그냥 뭐 각종 동영상 다 보고 뭐 찌라시까지 어디서 다 구해다가 체크하는 그렇게 연구하는 애들인데 보시다시피 현실이 지금 이래요. 아무튼 민주당 공화당 그 전당대회는 아직 끝이 안 났고요. 이제 공화당은 칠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밀워키에서 전당대회 열어가지고 여기서 최종 대선 후보 확정 투표를 할 예정이고, 그다음에 이제 민주당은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시카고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대선 후보 최종, 어, 확정을 위한 전당대회 일정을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 어, 후보 토론에 대한 증시 반응을 보면은 앞에 말한 미국채 금리 순간 꿈틀하면서 급등 나온 거, 이것도 우리 K증시 외국인들에게, 어, 조금 경계 신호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 판정승에 대한 결과로, 어, 그나마 트럼프하고 좀 친분이 있는 일론 머스크가 오너인 테슬라만, 어, 소폭 상승이고, 그 밖에 리비안, 어, 퀀텀스케이프, 또 중국 전기차 회사들 나스닥 상장되어 있는 니오 이런 데는 급락 나왔고, 그 다음, 어, 신재생에너지 쪽 특히 태양광에서 퍼스트솔라, 썬노바, 엔페이즈 에너지, 그 다음에 풍력은 넥스테라 에너지도 다 급락 나왔고, 반면에 이제 지난주 스트레스 테스트도 무탈하게 통과를 했고, 이제 트럼프가 돌아오면은, 어, 그야말로 우리한테 호시절이 온다 이렇게, 어, 기대하는 월가 대형 은행들 주가도 역시, 어, 상승으로 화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씨이 물가지수를 또 정리해보면은 먼저 헤드라인 넘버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식료품과 에너지 비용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도 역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예상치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고요. 특히 이제 근원 피씨이의 경우는 거의 삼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식료품하고 에너지 쪽이 워낙 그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뭐 이거는 유가 같은 경우 중동에서 뭔 총소리만 나도 유가 급등하지, 또 그 다음에 식료품은 브라질에서 뭐 홍수 났다는 뉴스만 떠도 식품 물가 막 급등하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이제 요 둘을 제외하고 이제 집계하는 근원 물가가 중요하다고 보는 건데, 항상 이 근원이 그냥 피씨이보다 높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두 개가 수치가 똑같이 이 점 육 퍼센트 나오면서 야, 진짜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도 하락세가 완전 이제 자리를 잡았다. 어, 이런 해석이 뒤따랐죠. 이게 바로 연준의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되살린 겁니다. 모처럼 다시 확률이 육십 퍼센트 후반대까지 상승했고, 아, 그리고 마침 또 이날 연설에 나섰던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도 이번 피씨이 결과에 대한 한 줄 평에서 Good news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이거는 어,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유월분이라서 또 중요하다고 내일 뉴스에서 미리, 어, 예고해드렸는데, 일단 소비자 심리는 예상 상회, 그리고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전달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번에 삼 점 영으로 어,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내내 K증시 외국인들이 중립기여를 받고 기다렸던 피씨이 물가랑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이 조합은 결국 호재로, 어, 가장 좋은 조합으로 이렇게 판명이 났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어, 우리 K증시 자체가 이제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중립기여는 곧, 어, 후진을 의미하니까, 어, 지난주는 일단 그렇게 지나갔고, 하여튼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반응은 뭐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원달러 환율만 어, 보자고 말씀드렸었는데, 뉴욕 환시에서 천삼백칠십 원대까지, 어, 급락이 나왔습니다. 지난주 한때 이 피씨이 경계감 때문에 천삼백구십 원을 뚫었던 그 천사백 원 근처까지 또 기어 올라가려고 어, 호시탐탐 노렸던 그 상황을 감안하면은 당장 내일부터 시작하는 K증시 칠월장 삼 분기 하반기 스타트에 대해, 어, 이 환율 하락이 자양강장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대신에, 어, 미국 대선 후보 토론 결과, 이거는 조금 우리가, 어, 개별적으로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우리 K증시에 적용하는 데 있어서. Excuse me, you got something? <laughs> It's too cold to catch a fish. They, they are not moving in the cold water. <laughs> Ah, yeah. All right, have fun. Thanks. Hey, what a big fish! Ooh.
Yeah.
There we go.
Wow. <laughs> You succeed.
There we go. That's dinner.
Yeah, great. 러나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현지 영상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공유하는 이유는 뭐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여유 있는 삶도 있다. 어떤 간접 체험 차원에서 이제 어, 알려드리기 위함이고요. 여기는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스마트폰에 주식 어플이니 뭐 인스타니 이런 거 깔려 있지도 않고 그냥 뭐 엔비디아가 뭔지는 알아. 근데 주가 얼마인지 관심도 없어가지고 뭐 솔직히 뉴스도 하루 한 번이나 볼까 말까 거의 잘 안 보더라고요. 자, 그럼 또 이제 야, 누구는 그렇게 한가롭게 평화롭게 지내고 싶지 않아서 지금 어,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사냐 이러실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 우리 K증시의 지난 유월을 좀 정리해 보면은 어, 우선 전력 송전 이쪽은 정말 한 달 내내 지칠 줄 모르는 레이스를 일 등으로 골인했고, 그 다음에 반도체의 경우는 그놈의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이크론 이 세 얼간이들의 변덕 때문에 하루하루 정말 널뛰기를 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죠. 그럼에도 여전히 가장 부진했던 업종은 바로 이차 전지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에코프로 금양, 아, 요거 말씀드리면 둘 다 제가 뭐 작년부터 그냥 올해 초도 그냥 끊임없이 계속 말씀드렸죠. 작년에만 해도 에코프로는 뭐 고성장주라서 피이알 따위는 의미도 없다. 그러더니 최근에 골프장 사업한다고 바지 사장 앉혀서 자회사 만들었다가 들통나가지고 이거 철회했죠. 아니, 미국 테슬라도 애플도 그리고 중국 씨에이티엘도 골프장 사업은 안 해. 아니 근데 무슨 고성장주가 골프장이냐고. 그런 골프장 같은 거는 성장 이미 다 마치고 그 진짜 가지치기 종이장사 스킬만 나면 국내 고인물 대기업들이나 하는 짓이야. 그 다음에 이제 금양. 어, 이번에는 또 지난주 내일뉴스에서 미리 전해드렸던 부산 모빌리티쇼. 여기서 금양이 자기네 그 사육구오 원통형 배터리를 사륜구동 자동차에 연결해가지고 쇼를 했는데, 아, 여기서 쇼는 나쁜 뜻이 아니라, 아니, 부산 모빌리티 쇼에 참여해서 쇼를 같이 했는데 그게 뭐 잘못됐나요? 하여간 그래서 이제 주가도 이 쇼에 감동한 사람들이 또 못 참고 다 달려들어가지고 금요일 팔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그 전기차 시연은 일반 도로나 트랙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솔직히 테슬라도 그냥 공중에다 리프트에 띄워놓고 일반 자동차 배터리만 연결시켜도 바퀴는 돌아가 얼마든지. 하여간 근데 아, 지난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꿈의 배터리 호소하면서 사육구 원통형의 그 엘이디 전구따마 몇 개 켜가지고 시연하고 또 보도자료에다가 해외 연기금으로부터 투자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고 그렇게 또 발표까지 했죠. 근데 지난 회계감사 때 그 몽골 광산에서 회계 자료 번역이 늦어져서 <laughs> 그래서 감사 자료 제출이 늦었다고. 아, 이게 무슨 코스피 상장사가 뭐 이래. 그럼 작년에 그 몽골 광산, 어, 계약서랑 매장량 조사 결과 같은 건 도대체 누가 번역한 거고 그 번역은 또 제대로 된 거야? 그거 바탕으로 공시까지 나온 거야? 이런 걸 보고 바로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미국 증시 에이디알 상장한다고 또 동네방네 떠들어놓고 그게 뭐 금감원 인가사항인지 몰랐다고? 그래서 작년 연말에 바로 다음 주에, 어? 어, 미국 증시 상장 들어간다고 금양에서 보도자료까지 냈다가 다시 올해 일월 중에 추진한다고 그랬다가 지난 오월 초였나? 그때 제이피모간이 주최한 오티씨 마켓 그 세미나 참석해가지고 사회자가 그 금양 회장을 한국의 일론 머스크입니다라고 소개했다고 또 그 사진 공개하면서 보도자료 풀고 막 그랬는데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또 아무도 몰라. 혹시 소식 아는 분들 좀 전해주세요. 또 그 다음에 엔캠. 아, 다 이차전지인데 여기는 진짜 여기도 이제 이번 주 내내 하락하다가 겨우 목요일에 한 번 딱 반등 나오고 그 다음 금요일에 또 꼬라박았어. 그래서 보면 유월 한 달 동안 주가가 어떻게 삼십만 원 중반대에서 이십만 원 초반까지 그냥 내리막길 타버렸는데 이유는 씨비, 그 전환사채 물량 폭탄이 쏟아진 거야. 근데 여기도 제가 얘기했죠. 어, 투자자들한테 자금 받아가지고 그걸로 코인 투자하다가 공시 나오면서 그거 들통났었다고. 그 다음에 또 하나기술. 어, 이거 누가 제 영상 댓글에다가 나 하나기술에 물렸다고, 지금까지 계약 그 공시 냈던 거 다 뻥이었다고, 지금 어떡하냐고, 어, 죽을 맛이라고 저한테 댓글 남기셨던데, 아니 왜 여기 와서 이러냐고. 아, 이제 와서 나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환불을 받아도 거기 가서 받든가, 아니면 거기 찾아가가지고 내 주식 그냥 내가 매수한 가격에 도로 사가 달라고, 뭐 수익이고 뭐, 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본전만 좀 내달라고, 그러고 거기 가서 따지든가. 그래서 이제 얘기했잖아. 뭔 경제연구소? 그딴 데 요즘 너무 많은데 뭐 탐방을 다녀왔다고? 아니 뭐 탐방은 아무나 받아주나? 아니 상장사들도 온갖 그런 작전 세력 마바라들 엮이면 피곤해지는 거 뻔히 다 아는데, 거기다가 이제 정식으로 증권사 리서치센터에서 그 섹터 담당 애널리스트가 탐방을 나가도 정말 확실한 거 아니면은 아무리 물어봐도 절대 입도 뻥끗 안 해요. 앞으로 계약 준비 사항이나 이런 거 괜히 먼저 알려줬다가 나중에 책임질 일 생길까 봐. 그리고 법적으로도 요즘은 이 미공개 정보 잘못 걸리면 무조건 실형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 이천십삼 년도에 그 씨제이 이엔엠 실적 관련해가지고 주담이 주식 담당자가 자기랑 친한 애널리스트들한테만 아, 아무래도 이번 실적은 좀 텄다 이렇게 미리 알려줬다가 이게 또 그걸 들은 애널리스트들이랑 친한 펀드 매니저들한테까지 전달이 돼가지고 실적 발표 전내에 주가가 폭락을 해버렸고, 결국 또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 개미들한테 전가가 됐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어, 전원 유죄 판결 받은 걸로 아는데, 그래서 이제 요즘 상장사들은 증권사 리서치센터에서 탐방 와도 최대한 조심스럽게 보수적으로 전망 얘기하는 트렌드인데, 뭐? 증권사 리서치센터도 아니고 뭔 경제연구소라고 어? 차려놓고 박사급 연구인력 몇 명 있는지 공개도 안 돼 있고 전부 다 뭐 콜센터인지 뭔지 하여튼 그런 고령층 저학력자들한테 회원가입비 몇백씩 받아 챙기는 그런 데서 무슨 상장사에 탐방을 간다는 거야. 진짜 탐방을 갔다고 쳐 그러면. 근데 거기서 정말 그 상상 임신이나 다름없는 그런 계약 내용을 막 흘리면서 그 상상 임신도 임신이라고 초음파 사진까지 막 까고 어? 태몽까지 막 얘기를 해준다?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한패라는 소리야. 주가 띄워가지고 엠에스시아이 같은데 올린 다음에 내다바이 치는 그런 작업 있잖아. 그거 다 이제 공범이야 얘네들이. 요즘 하여간 걸리면 무조건 실형인데 그거 한패라고. 앞으로 이제 지켜보면 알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긴장되는 내일 월요일 그리고 칠월 또 삼 분기와 하반기 첫 거래일을 앞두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영상이 이제 조금 길어져가지고 아, 모처럼 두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한 편 보셨으면 아, 다른 한 편도 의리로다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리 감사드립니다.